네, 안녕하세요. 박태진 전도사입니다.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심각하죠? 그래서 우리 오프라인으로 모이지 못하고 오늘 이렇게 온라인 유튜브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 마스크 이럴 때 꼭 코끝까지 꼭꼭 눌러 쓰시고 또 손도 깨끗이 씻으셔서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고3 친구들, 많이 떨리고 또 걱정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끝까지 건강 잘 관리하시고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 지금 시리즈 설교를 사실 하고 있었잖아요. 2주 동안. 오늘이 세 번째 시간인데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한 교회사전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시리즈 설교를 나누고 있습니다. 교회 생활하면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정확히 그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는, 누구도 잘 <laughs> 알려주지 않았던 그러한 교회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들 우리 함께 살펴보고 있었죠. 잠깐 복기를 해봅시다. 우리 첫 번째 주에는 뭘 이야기했었냐면 왜 항상 기도할 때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왜 항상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는 말을 붙이느냐. 그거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이야기 첫 번째 시간에 나눴고요. 바로 지난주에는 교회에서 당신을 축복합니다. 이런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축복이란 무엇인가? 그리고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 지난주 시간에 함께 나눠봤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한 교회사전, 알쓸신전, 세 번째 시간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.
네, 오늘의 주제는 바로 대림절입니다. 여러분 대림절 혹시 들어보셨나요? 네, 익숙하실 수도 있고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대림절이 주제인 까닭은 오늘이 바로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우리 기독교는 여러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전 40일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사순절이라는 게 있고요. 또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부활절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크리스마스, 성탄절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 중에 하나인 대림절, 그 대림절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알아가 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, 대림절을 이해하려면 먼저 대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여러분, 대림이 뭘까요? 대림이로 <laughs> 옷을 대림?
쟤 왜 저래?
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, 대림이 뭐냐? 한자 뜻풀이 그대로 기다릴 대에 그리고 오다림. 그러니까 대림이라는 것은 무엇이 오기를 기다림 이라는 뜻인 거죠. 따라서 여러분, 대림절이라는 건 뭐겠어요? 무엇이 오기를 기다리는 기간, 특정한 기간과 시간, 그걸 바로 대림절이라고 말한다는 거죠. 여러분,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도대체 뭘 기다리냐는 거예요. 무엇이 오기를 기다리는가? 그 무엇이 아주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 해답과 힌트는 대림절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성탄절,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. 뭘 기다리는 걸까요? 정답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는 거죠. 네, 너무 뻔한가요? <laughs> 여러분, 이 대림절은요, 성탄절 12월 25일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해서 그 전 4주를 가리켜서 대림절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이 대림절 첫 번째 주라면 오늘로부터 4주 뒤가 바로 크리스마스가 되는 거죠.
그러니까 우리는 이 대림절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함께 깊게 좀 생각해보고 또 곱씹어보고 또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, 그것이 바로 이 대림절의 목적이고 이 대림절이 존재하는 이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 대림절에 대해서는 우리 함께 살펴봤는데, 그럼 이 대림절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? 이 대림절, 이 4주간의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채워나가야 하는가? 그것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나누고 맞춰볼까 합니다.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대림절에 해야 하는 일, 우리가 이 대림절을 채워나갈 때 해야 하는 일, 첫 번째로는요, 바로 기억하기입니다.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이 땅 가운데, 이 지구 가운데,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희망으로 찾아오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. 여러분, 그렇잖아요? 네. 그 시험 과목도 공부한 것도 계속 기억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다 까먹고 잊어버리잖아요. 이 대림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또 이 지구 가운데 소망이시고 희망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계기로 이 대림절을 함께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두 번째, 우리가 이 대림절을 채워나갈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두 번째로는요, 바로 기다림입니다. 여러분 그렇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거든요. 다시 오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, 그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, 삶의 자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우리 이 대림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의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요, 우리 이 대림절에 해야 할 것은 바로 소망하기입니다.
여러분 그렇죠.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랜 꿈이었던 생명을 향한 사랑과 정의와 평화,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됐잖아요. 그렇습니다. 예수님을 믿고 또 따르는 바로 나를 통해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이 대림절에 다시금 소망해야 한다는 것이죠. 바로 이 기억하기, 그리고 기다림, 그리고 소망하기. 바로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이 대림절에 채워나가야 할 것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 대림절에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기다리고 소망함으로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울 뿐만 아니라 내가 가는 곳곳마다 예수 소망 노느고 또 누릴 수 있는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기를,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기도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